연중 제칠 주간 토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의 천주교 대전교구 가오동 성당 주임 홍성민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마르코 복음 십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사람들이 어린이들을 예수님께 데리고 와서 그들을 쓰다듬어 달라고 하였다. 그러자 제자들이 사람들을 꾸짖었다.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보시고 언짢아 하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셨다. 어린이들이 나에게 오는 것을 막지 말고 그냥 놓아두어라. 사실 하느님의 나라는 이 어린이들과 같은 사람들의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어린이와 같이 하느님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러고 나서 어린이들을 끌어안으시고 그들에게 손을 얹어 축복해 주셨다.
대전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예수님께서는 어린이들이 당신에게 오는 것을 막지 말라고 하시며 하느님 나라는 어린이와 같은 사람들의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린이와 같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어린이와 같다는 것이 항상 좋은 뜻으로 쓰이는 것은 아닙니다. 사랑의 찬가에서 바오로 사도는 내가 아이였을 때에는 아이처럼 말하고 아이처럼 생각하고 아이처럼 헤아렸습니다. 그러나 어른이 되어서는 아이적의 것들을 그만두었습니다. 라고 말하며 성숙해지는 하느님에 대한 앎과 사랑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어린 아이란 것은 미성숙함을 상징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어린이와 같음은 이러한 미성숙에 대한 부분은 아닐 것입니다. 오늘 아이들은 사람들의 손에 이끌려 예수님께 다가왔습니다. 아이들은 자신들을 예수님께로 이끄는 그 손길을 거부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이끄심을 거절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생각하게 합니다. 우리는 이미 너무 어른이 되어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길을 그분과 함께 걸으려 하지 않습니다. 사춘기가 되면 자녀들은 부모님의 사랑과 도움을 모두 간섭으로 여기게 됩니다. 그리고 어른이 되면 이제 자신의 선택에 따라 살아가게 됩니다. 이제 부모는 그에게 큰 영향을 끼칠 수 없게 됩니다. 이것은 매우 자연스러운 성장의 신비이지만 하느님 안에서 우리 영혼은 이렇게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느님의 이끄심 안에서는 언제나 그분을 신뢰하고 따르는 아이의 마음이 필요합니다.
어른의 마음을 가진 영혼은 기도하며 하느님 안에서 힘을 얻으려 하지 않습니다. 나 스스로 할 수 있고 해야 할 것들이 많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나는 이미 어른이기에 하느님 도움은 필요 없다고 여깁니다. 그래서 하느님께로 이끄는 손길이 아니라 내가 바라는 곳을 향해 나아갑니다. 그렇게 하느님으로부터 멀어져 갑니다. 하느님 안에서 어린아이의 순수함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지금 나를 이끄시는 하느님의 손길에 매우 겸손하고 섬세하게 반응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이 있지만 기꺼이 하느님의 손길에 나를 맡겨드릴 수 있는 약해짐과 작아짐을 말합니다. 이것은 마음의 가난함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오늘 나는 하느님의 손길을 따라 그분께로 나아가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성찰해 보아야 합니다. 하느님의 손길을 무시하고 나 혼자 갈 길을 걸어가고 있는 어리석은 어른이 되어 있는 것은 아닌지 항상 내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다시 어린 아이의 마음으로 용기를 내어 그분께 다가가면 하느님께서는 다시 우리를 끌어안으시고 손을 얹어 축복해 주시며 당신의 넘치는 사랑을 우리 영혼 안에 끊임없이 쏟아 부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해 천주교 대전교구 가오동 성당 주임 홍성민 신부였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천주교 대전교구 대천해수욕장 성당 주임 정병선 신부의 강론이 방송됩니다.